돼야 합니까? 금투세 폐지야 그 영향이 큽니다. 사 년째입니다. 금투세 폐지야 지긋지긋합니다. 하루라도 빨리 이재명 대표님 금투세 폐지 메시지를 오늘이라도 내 놓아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우리나라 주식시장 너무나 참담합니다. 이재명 정부 치고 올라갈 겁니다. 이게 금투세 폐지 발표만 나오면 상승 사이드카 발동될 겁니다. 금투세 폐지 이재명 대표님 입에서 다섯 글자만 나오면 우리나라 주식시장 살아납니다. 천사백만 투자자 암흑 터널에서 해방되고 주식으로 부자 되는 세상 앞당길 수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님, 당신 입에서 금투세 폐지 다섯 글자만 나오면 됩니다. 이재명 대표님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금투세 폐지 이재명 대표님 먹사니즘에 부합합니다. 국민이 잘 사는 길입니다. 금투세 폐지 다섯 글자만 오늘 메시지를 발표해 주십시오. 간절히 빕니다. 이재명 대표님 부탁드립니다.
소통관 가려면 어디로 가야 돼?
저 왼쪽으로 가시면 네.
왼쪽, 건널목 왼쪽으로.
네, 저 좋은 건물. 왼쪽에는 좋은 건물.
아, 예.
네.
이 상품은 먹는 선물입니다. 만약에 불순물이 들어가 누가 사망을
가운데 내가 볼게. 가운데 내가 볼게.
어디에 있는 것입니까? 초등학생도 이런 공부에 상당한
이천이십삼 년 유월 도서지역에 전기를 공급하던 도서자원발전시설 소속 근로자들이
마술이 확인했으면 정의롭게 판결을 해야 할 것입니다. 이를 이면하고 대기업이 요구하는 대로.